지체들의 누림글. 생명의 성장과 변화. 우리는 성장할수록 더 변화됩니다. 그러나 성장하는 것과 변화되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즉, 생명의 성장에는 생명이 필요하고 변화에는 생명의 요소들이 필요합니다. 고린도전서 3장에는 변화를 위한 생명의 성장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변화라는 단어가 사용되지는 않았지만 거기에는 생명의 성장의 결과가 있습니다. 이것이 변화를 암시하는 것입니다. 심는 것과 물을 주는 것과 자라는 것이 있는 하나님의 경작지로서 교회는 식물들을 산출해야 합니다. 그러나 교회 건축을 위한 합당한 재료들은 금과 은과 보석들이고 이 모든 것은 다 광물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에는 변화의 사상이 함축되어 있습니다. 생명 안에서 자라야 할 뿐 아니라 생명 안에서 변화되어야 우리는 하나님의 건축을 위한 보배로운 재료들이 될 수 있습니다. 고린도후서에서는 변화에 대한 요점이 더 많이 등장합니다. 기름 부으시고 도장 찍으시며 보증하시는 영은 모두 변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변화에는 요소들이 필요합니다. 기름 부을 때 더 많은 요소들을 입히며 도장 찍을 때 어떤 요소로 적셔지고 보증 또한 하나의 견본으로서 미리 맛봄을 의미합니다. 쓰는 먹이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은 쓰는 먹이신 변화시키는 영을 의미합니다. 더 많이 쓸수록 더 많은 잉크가 종이에 더해지듯이 하나님의 변화시키는 영께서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요소를 써놓고 계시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3장 17절은 그리스도께서 그 영이심을 말합니다. 변화시키시는 영은 날마다 요소로서 우리의 존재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는 그 영, 곧 주님의 영이십니다.
믿는 이들이 변화되는 것은 주 영에게서 비롯됩니다. 고린도 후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라고 결론 짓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축복 기도가 아니라 변화의 요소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아멘.